지금 이게 가장 잘 팔리네요. 기가막인 생활 꿀템. 오리지널 VGR 금속 헤어 클리퍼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. 첫째, 강력한 로타리 모터 덕분에 9000rpm의 힘으로 머리를 빠르고 깔끔하게 다듬을 수 있어요. 블레이드는 티타늄으로 되어 있어 날카롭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충전식이라 무선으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충전이 2시간 이상 걸리지만 사용 시간은 무려 90분이나 되니 한 번 충전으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요. 게다가 디자인도 세련되고 손에 쏙 들어오는 그립감이 아주 좋습니다. 전문가가 아니어도 집에서 쉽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남성분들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은 헤어 클리퍼입니다. 가을에 딱 좋은 용수철 여성용 가디건 운동복 세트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편안한 니트 소재로 만들어져서 착용감이 아주 좋습니다. 하이 웨이스트와 와이드 레그 팬츠 디자인 덕분에 체형 보정 효과도 뛰어나고 활동하기에도 정말 편리해요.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코디 걱정 없이 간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빈티지 패션의 매력이 더해져 데일리 룩은 물론 가벼운 운동복으로도 손색이 없네요. 색감과 디자인 모두 세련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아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답니다. 겨울이 오기 전 이 가을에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에요. 샤오미 미지아 미니 진공 청소기는 가정용과 자동차 청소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. 강력한 13kPa의 흡입력 덕분에 작은 먼지부터 큰 쓰레기까지 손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. 무선이라 이동이 편리하고 무게도 3kg 이하로 가벼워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노즐이 있어 구석구석 청소하기 좋고 배터리도 오래가서 한번 충전으로 넉넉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가정에서든 차 안에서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정말 똑똑한 청소기네요.